건물 너머 공장이 거대한 붉은 빛에 휩싸입니다.
레바논 베이루트항 폭발사고, 인도 LG화학 누출사고, 수백 명이 한순간에 한순간에 들어봤어? 화학사고 외국만의 일이 아니야. 우리나라 하나의 화학사고 100건. 놀랍지? 근데 더 폴짝 뛰고 가무라치리 있어.
화학사고가 끊이지 않고 발생해 주민들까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최근 3년 동안 발생한 화학사고만 20건을 넘었고 시설 대부분이 노후화되면서
뭔지 알아? 노후설비. 끔찍한 화학사고 원인 노후설비. 돈 때문에, 돈 때문에 제때 안 고치고 안 바꾸고 노동자 아프거나 다치거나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 기다렸다 노후설비 고치고 바꾸는 거야. 누가? 이래야 되겠냐고.
에이씨.
바꿔야 해, 바꿔야 해. 노후설비 특별법으로 화섬 노동자 나섰어. 시민도 나섰어.
즉각 제정하라!
산업단지에서 화학사고가 생기는 것과 관련해서는 기업주만이 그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노후설비에 대한 정비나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음으로써 생겨나는 사고들이 대부분의 사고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사람의 생명보다 소중한 건 없습니다.
이윤만 챙기려는 사장님, 정부 지자체의 관리감독, 권한과 책임을 주는 거야, 주는 거야. 특별법으로 안전관리, 더 이상 아프거나 다치거나 죽지 않게 할 수 있어. 근본원이 뭐라고? 바쁜 뭐라고? 근본원이 뭐라고? 바쁜 뭐라고?